해봐요.
동영상을 보고 똑같이 해주면 성공인 문제입니다. 우리 비비씨는 유권 씨가 똑같이 했는지 투표해주세요. 그럼 동영상을 보겠습니다.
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.
어떡하지? 어떡하지?
요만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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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큼
더, 더, 더.
내가 나를 좋아해.
와. <laughs> 이건 뭐예요? 이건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? 똑같이 안 할.
똑같이 따라해주세요.
똑같이 하면은 똑같다가 많이 나와야 정답인 거예요? 그래요? 아 진짜 나 이런 거 진짜 어디서 해본 적도 없어. 내가 내 컨셉상 하트를 잘 안 해준단 말이에요. 잠깐 물 좀 마시고. <laughs> 참 되게 당황스럽게 만든다 여기. 제작진분들이. 네? <clears throat> 안 똑같다가 70%예요? <laughs> 나 아직 안 했는데? 자, <laughs> 해볼게요. 아, 진짜. 진짜 별걸 다 시킨다 진짜. <laughs> 여기 봤을 때 이거 제작하시는 분들 중에 비비씨가 있어. <laughs> 팬들의 마음을 너무 참 잘 아는 거지. 해볼게요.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어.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. 이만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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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를 좋아해. 제발. <laughs> 아 진짜 제발. 아.